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일상에서 자주 접하는 구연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구연산은 주로 레몬이나 라임 같은 시트러스 과일에 자연적으로 들어있는 산성 성분으로 많은 식품과 음료, 화장품, 그리고 청소제에도 사용됩니다. 가장 대표적인 효능은 산도 조절과 항산화 작용입니다. 음식의 맛을 살려주고 세포 손상을 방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 특히 청소용으로는 물때 제거에 효과적이고 피부관리 제품에서는 각질 제거나 pH 균형을 맞춰주는 데도 쓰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몸에 좋은 성분이라 해도 과도한 섭취나 사용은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위산 과다나 피부 자극 같은 부작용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제품 설명서를 잘 읽고 사용하는 것이 중요해요. 구연산은 탄산음료, 과일 주스, 요구르트, 치즈 같은 식품은 물론이고 세정제나 클렌저에도 흔히 들어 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곳에 쓰이는 구연산, 알고 사용하면 훨씬 더 건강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의 건강을 위한 똑똑한 선택, 구연산을 현명하게 활용해 보세요.